안녕하세요. 차를골라주는 남자, 세컨드카오토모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제네시스의 첫번째 SUV인 GV80입니다. 디자인에 대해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역시 벤틀리 출신 디자이너인 동코 볼키하고 이상엽 분이 디자인해서 그런지 벤틀리와는 다르지만 벤틀리의 그런 고급스러움이 좀 살짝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현대의 고급 브랜드이다 보니 무상 보증 기간이 기본 5년 10만 킬로이고 3년 6만 킬로 이내에는 각종 소모품 등을 무상 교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엔진오일 3회, 에어컨 필터 3회, 브레이크 패드 1회, 와이퍼 블레이드도 2회, 브레이크 오일 1회, 이렇게 교환도 있고, 아무래도 고급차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특히 여기서 보실 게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이게 이제 concierge 서비스라고 보통 하는데, 내비게이션 concierge 버튼을 눌러가지고 상담원하고 통화해서 어디 목적지 검색해 주세요 이런 거 하는 건데, 이게 5년간 무료예요. 그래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5년 동안 이렇게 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기본 가격이 6,580만원입니다. 절대 싸지 않고 따로 트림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3.0 디젤 엔진에 8단 자동 변속기 조합이고, 핸들은 RMDPS, 기존 유압식의 이질감 없는 핸들링, 그 다음에 모터식의 효율성, 이런 거가 있는 RMDPS 기본이고, 그 다음에 idle stop and go, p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있는데, 이거는 그 카메라를 통해서 앞에 둥턱이나 장애물 같은 거 미리 보고, 회전 같은 거 미리 보고 서스펜션을 조절해 주는 건데, 요거 웬만한 세단보다 승차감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 예상인데. 예. 자, 그 다음에 full LED 헤드램프 기본이고요. 19인치 피렐리 타이어 기본이고요. 이중접합 차음유리 기본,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무선 충전, 1열 통풍 시트, 천연 가죽 시트, 14.5인치 디스플레이. 웬만한 옵션들이 다 기본입니다. 예. 요런 거 참 괜찮아요. 예, 그래서 기본만 하셔도 기본은 한다. 예. 선택 사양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선택 사양이 굉장히 많아져서 일단은 이제 3.0 후륜으로 가실 건지 아니면 풀타임 4륜구동으로 가실 건지 선택하셔야 되는데, 4륜구동은 후륜인데다가 SUV이기 때문에 꼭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금액이 무려 350만원입니다. <laughs> 350만원. 이건 좀 센데. 네. 그럼 어떡해요? 네, 그래도 SUV이고 후륜구동인데. 자, 그 다음에 5인승, 7인승 있는데 7인승 안에 또 100만원이에요.
이거 비싸네. 이제 물론 이제 전동이고 3열의 에어 벤트. 근데 100만원. 시트가 좀 좋은가 봐요. 그래서 100만원. 야, 좀 고민되실 것 같아요. 100만원. 100만원이면은, 근데 어쨌든 이제 라이벌이, BMW X5, 그 다음에 벤츠의 GLE, 그 다음에 사이즈로 보면 한국의 모하비, 그 다음에 팰리세이드. 사이즈는 비슷한데, 자, 어쨌든 100만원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민 많이 되실 텐데, 어쨌든 벤츠 GLE하고 BMW X5에 없는 7인승을 나는 가겠다 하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요렇게 마음은 좀 편하게 생각하셔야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컬러가 기존의 메탈릭 컬러가 8개입니다. 이거는 추가 비용이 없고, 이제 매트 컬러라고 해서 이제 광이 좀 덜 나는 게 있어요. 이게 좀 고급스러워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게 추가금이 70만원입니다. 이거 좀, 이게 다 돈이 있네요. 기본 사양은 훌륭한데, 이런 것들이 계속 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휠 타이어가 기본 19인치 피렐리고, 그 다음에 20인치 미쉐린 70만원, 22인치 미쉐린 190만원. 근데 19인치만 해도 이뻐요. 그래서 굳이 인치업 하실 필요는 굳이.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실내 디자인 보시면은 스탠다드 디자인은 기본 천연 가죽에 블랙 하이 글로시가 기본이고, 그 다음에 시그니처 디자인이 1, 2가 있는데 1은 150만원 하시면은 천연 가죽 시트에 조금 펀칭이 좀 더 이쁘게 돼 있다. 그 다음에 G 매트릭스 패턴의 알루미늄 내장재, 그 다음에 인조 가죽으로 crash pad, door trim 상하단 했는데 150만원 추가하셔라. 그 다음에 시그니처 디자인 2를 하시면 일단은 퀼팅이 확실히 다르고요. 그 다음에 가죽 재질도 나파 가죽으로 바뀌고, 그리고 real wood, 그 다음에 스웨이드 내장재도 바뀌고, 그러니까 천장 같은 게 이제 굉장히 고급스러운 천으로 바뀔 거고, 그 다음에 내장재, 인조가죽 내장재, crash pad, door trim, 요런 거, 그 다음에 투톤 가죽 스티어링 휠, 여기 또 300입니다. 그래서 사실 150만원짜리 원 하시면 별로 티가 안 날 것 같고요. 하시려면 아예 확실하게 쓰셔서 2를 가셔야 뭔가 이제 핸들부터 시작해서 그런 내가 돈을 쓴 거에 대한 그 느낌적인 느낌을 받으실 것 같은데, 150만원짜리는 조금 아쉬울 거라는 저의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냥 스탠다드로 하시든 아니면은 아예 그냥 화끈하게 300을 쓰셔서 시그니처 디자인 2를 하시든지, 예, 이렇게 하시고, 자, 이제 선택 품목도 이제 어마무시합니다. 자, convenience 120, high-tech 160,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1 180, 2는 150, 2열 컴포트 230, 렉싱콘이 160, 그 다음에 아웃도어 40, 빌트인 70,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 140, 헤드업 디스플레이 130, 뭐 이렇습니다. 그리고 패키지를 또 모았어요. 또 모아서 popular 패키지를 또 만들었습니다. Head-up, high-tech, driving assist 1, 그 다음에 2열 comfort 패키지를 하시면 700인데 요거를 70만원 할인해서 630으로 준다고 합니다. 근데 2열에 주로 안 타시는 분은 9열 굳이 230만원짜리 저걸 하셔야 될까요? 예. 그래서 글쎄요, 2열에 많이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popular 패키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여기 옵션에서 head-up display가 130 정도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head-up이 130인데 head-up 하실 바에는 driving assist 하나를 넣으시든 driving assistance를 두 개를 넣으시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자율주행 기술이 들어가면은 굳이 head-up display가 없어도 별로 상관없을 것 같고, head-up display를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보지 않고 제 주변 분들도 그렇게 사용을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driving assistance 보시면 자, 기본적으로 그 smart cruise control은 들어갑니다. 거기에다가 1을 하시면 around view, 증강현실 내비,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이런 게 들어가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2를 하시면 차로 변경 기능까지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추가 금액이 150입니다. 그래서 1만 하시든 2만 하시든, 아니, 1만 하시든 1 플러스 2를 하시든, 예, head-up을 빼시고, 예, head-up 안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convenience에는 이제 압축도어, ghost door closing이 들어가기 때문에 120만원, 비싸긴 하지만 이건 좀 넣으셔야 될 것 같고, 하이테크 패키지가 160만원인데 뭐 지능형 헤드램프는 뭐 굳이 필요가 없는데 12.3인치 3D 클러스터는 좀 욕심이 납니다. 근데 금액이 160만원이라서 요거는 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가운데에 들어가는 14.5인치 모니터는 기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좀 고민을 해보시고, convenience, 그 다음에 driving assistance 1, 요거는 꼭 넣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사이즈가 많이 궁금하실 텐데 사이즈가 길이가 4945mm, 그 다음에 휠베이스가 2955mm입니다. 그래서 팰리세이드보다 차 길이는 약간 짧은데 휠베이스는 약간 깁니다. 그리고 모하비보다 전체적으로 약간 깁니다. 그래서 한 그 정도 사이즈, 그래서 대형 SUV의 사이즈 나오고, 그 다음에 뭐 BMW X5랑도 뭐 비슷비슷한 그 정도 사이즈고, 그 다음에 3000cc 6기통 디젤 엔진에 278마력에 60토크입니다. 그래서 준수한 출력을 가지고 있고, 연비를 보시면 뒤에 이제 C가 나온 게 있어요. 2135kg, 그 다음에 2155kg이 있는데 C는 이제 빌트인 캠을 넣으시면 보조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보조 배터리 무게가 20kg 되네. 어쨌든 예. 자, 어쨌든 5인승 19인치 공차 중량 2135 기준으로 했을 때 고속도로 연비가 13.7이고 복합 연비가 11.8입니다. 괜찮네요. 괜찮고, 그 다음에 3.0 4륜에 7인승에 다 넣으시면 고속도로 연비가 11.7, 복합 연비 10.4. 그래서 뭐 그래도 준수한 수준의 그런 연비 가지고 있고, BMW X5보다 토크는 약간 적지만 그래도 뭐 그냥 스펙상으로만 봤을 때, 제원상으로 봤을 때는 큰 차이가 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액세서리 패키지 중에 사이드 스텝은 49만원짜리 요거는 꼭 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색상이 이제 매트 무광에 이제 화이트, 그레이, 그린 있는데 제가 보지는 않았지만 사진으로만 봤는데 그린 색상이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린 색상이 조금 인기 있을 것 같은데 70만원 추가하셔야 되니 조금 고민하시고, 메탈릭 유광, 이제 기본 가격으로는 이제 기본적으로 화이트, 그 다음에 카본 메탈, 비크 블랙, 한 요 정도, 예, 요 정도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휠 디자인 보시면 19인치도 이쁘고 피렐리 타이어가 들어간다는 거, 그 다음에 20인치는 글쎄요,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정쩡하고, 22인치가 예쁜데 sputtering 휠입니다. 그래서 관리, 유지 보수 이런 거 하기 좀 어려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글쎄요, 휠은 그냥 19인치, 저라면 그냥 19인치는 놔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스탠다드 디자인 보시면 이제 블랙하고 이제 약간 아이보리 느낌이 있는데, 그냥 블랙이 낫겠죠. 예. 베이지 시트는 개인적으로 비추입니다. 브라운 시트면 모르겠지만 베이지는 좀 비추고, 시그니처 디자인 1에 가시면 요 브라운 시트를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색상을 보시고 스탠다드 블랙으로 가실 거면은 그냥 스탠다드로 가시고, 그 다음에 시그니처 디자인 1을 하실 거면은 요거 브라운 시트를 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시그니처 디자인 2를 가시면 요거 세 가지, 블랙, 그 다음에 그린 시트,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린 시트, 그 다음에 브라운 시트, 이렇게 세 가지. 그래서 스탠다드는 블랙, 디자인 셀렉션 1은 브라운, 그 다음에 디자인 셀렉션 2에서는 블랙, 브라운, 그린 이렇게 세 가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의 이 기준은요, 나중에 대파실 때 중고차 가격을 좀 더 받거나 매각 시 좀 남들보다 조금 빨리, 빨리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트 보시면 천연가죽 시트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시그니처 디자인 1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스탠다드하고 1하고 사실 별로 느낌 차이가 별로 안 나고, 그 다음에 확실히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2는 퀄팅이 확실히 이쁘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론을 내드리겠습니다. 자, 6,580만원 기본 가격에 사륜구동 350만원 어마무시하게 비싸지만 얘는 세단이 아닌 SUV이기 때문에 비싸긴 해도 웬만하면은 사륜구동을 넣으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5인승 7인승 있는데 100만원이나 하지만 그래도 7인승 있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외장 컬러는 그냥 기본 메탈릭으로 화이트나 블랙, 진 그레이 이런 거 하시고, 그 다음에 휠 타이어는 그냥 19인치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내장 디자인은 기본적으로 스탠다드 디자인 가시거나 브라운 시트를 하실 거면은 이제 디자인 컬렉션 1 가셔서 150만원 추가, 그리고 하실 거면 화끈하게 300만원짜리 디자인 셀렉션 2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선택 품목 옵션에서는 제가 봤을 때 convenience 압축도 들어가는 convenience 120만원짜리 하고, 그 다음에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1 이렇게만 하시고, 렉싱컨 굳이 빼시고, 아웃도어 패키지 저렴하니까 괜찮고, 빌트인 패키지는 선택사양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쉽지는 않은데 제가 봤을 때 꼭 넣으셔야 되는 옵션 중에 하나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1, 요거가 꼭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그 외 옵션들은 굳이 이제 본인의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저는 비추합니다. 별로 큰 의미가 없습니다. 나중에 매각할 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 없고가 100만원씩 차이 나지는 않으니까 요거는 굳이 안 하셔도 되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있으면 좋고, 있고 없고 한 100만원 차이 날 것 같은데 요거 옵션 가격이 140만원이니까 5인승 7인승은 있고 없고 한 100만원 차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륜구동도 어느 정도 가격 차이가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필수는 필수. 좀 어렵네. 그냥 기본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기본만 하셔도 뭐 웬만한 거 있으니까 뭐 타고 다니시는데 부담 없고 나중에 파실 때도 크게 지장 없으실 것 같고, 옵션을 넣는다 그러면 이제 SUV니까 디젤 4륜 구동 넣으시고 이왕이면 7인승 좋으시고, 그리고 Driving Assistance Package 1은 꼭 넣으셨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예. 그 다음에 Driving Assist Package 2를 넣으시면 차로 변경까지 되니까 요거 두 개는 같이 패키지로 두 개를 몰아서 한번 넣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야, 참 어렵습니다. 예, 어려운데 어쨌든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차를 골라준 남자 세컨드카 오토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